조금만 열어놓고 생각하면 다른 방법도 있을 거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컬이야. 그러면 누구 노래를 가르치면 좋잖아요. 교수도 결국 노래 가르치는 사람 아니에요? 그죠? 그래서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면 또 뭐라 그러냐면 나 준비가 안 됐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이건 예시예요. 예를 들어서 내 친구 중에 노래 더럽게 못하는 애 하나를 뽑아서 야, 내가 노래 공짜로 알려줄게. 일주일에 한 번씩만 나 보자 해가지고 얘한테 시범 레슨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마루타로 써먹는 거야. 돈을 안 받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. 망가져도 됩니다. 예, 내 성대가 아니니까 괜찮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막 가르쳐. 그러면 이제 뭐 하나 쌓여. 쌓이다 보면 이제는 어느샌가부터는 또 전공생이잖아요. 그러면 나보다 훨씬 낫거든, 남들이 볼 때는. 그러면은 언젠가부터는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페이를 받고 레슨할 수 있는 시간이 분명히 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걸 쌓아가면서 돈을 벌기는 어렵지만 돈을 덜 쓰면서 쌓아가는 건 분명히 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어떻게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. 네, 또 다른 고민이 많아서 우선은 민경이 사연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